자, 지금 시작하신 맵은 어, 스트로크 공격하는 셀비지란 맵인데요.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 처음에 저기서 태어나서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을 가속 점프해서 저기 집에 있는데 거기 가서 이제 점령하고요. 그 다음에 일로 가서 그 저기 보이는 제너레이터에 폭탄 설치할 겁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 와서 마이닝 레이저를 이게 떨어지면은 그거를 이제 수리하고요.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서 저기 문이 있지 않습니까? 문을 해킹하지 않고 바로 들어갈 수 있는 저 위쪽을 이쪽을 통해서 들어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그래서 들어가고 나서 여기서 이제 캡, 캡처를 하는 거죠. 요 안에 안에 보시면 캡처를 합니다. 어, 이제 그리고 일로 이거를 마이닝 레이저에 뚫려야지 이거는 들어갈 수 있어요. 그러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